예, 우리 지사님 또 충남 공직자 여러분 국정감사 준비를 하시느라고 노고들 많으셨습니다. 또 아울러 지난 7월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충남 도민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사님, 저는 오늘 7월 호우 피해 시 지사님의 대응과 관련된 질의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 중부권의 기록적인 폭우로 충남 전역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재민은 2,500여 명, 사망자가 3명, 주택은 1,648동, 농작물 13,162헥타르 등 총 피해액만 2,522억 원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저도 당시에 7월 21일 날 예산군을 현장을 한번 방문을 했는데요. 그 현장에서 좀 거의 막 좀 공포스러운 이런 길을 늘 정도로 물이 집을 다 덮친 그 현장을 보고 실에 빠지신 주민들을 뵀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당시에 그때 막 체육관으로 마을회관으로 도민들께서 모이시고 전국에서는 자원봉사자들이 천안, 아산, 부여, 홍성으로 달려가는 이제 그 시대 때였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지사님께서 23일 날 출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의회에서랑도 좀 외유성 출장 아니냐라는 좀 비판의 목소리가 있었고요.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때 이제 지사님께서 페이스북을 올리셨어요. 그러면서 그 다른 분야별로 세부 특별 지원 등을 발표했고 호우 피해자 종합지원센터를 가동을 하면서 행정부지사를 필두로 피해 지역 복구에 만전을 기하도록 했다. 일반 복구사항은 도지사 부재 중이라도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일련의 비판 내용은 대단히 정치적이고 불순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좌시하지 않겠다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앞에 그 피해 상황과 그 주민들의 고통, 그리고 긴급 그 처절한 상황들, 그리고 전 국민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을 때 지사님이 이 비판에 대한 태도는 저는 맞지 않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렇게 걱정이 되고 그랬으면 부지사로 대응을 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없다 보다는 현재에서도 이 출장을 왜 갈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현장에서도 어떻게 보고를 받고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고, 그러한 주민들의 고통된 내용을 대응을 하고 올리고, 그리고 지금 충남으로 모여주시는 전 국민들에게 감사하다 이런 뜻을 표하고, 이것이 이 고통에 대한 공감의 표현인데, 저는 이 지사님의 이 고통에 대한 대응이 마치 어떤 그 비판에 대해서는 뭐라고 할까, 뭐 정치적 공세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셨거든요. 어떻게 한번 그 대응과 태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십시오.
이제 그 7월 16일 날 17일 날 폭우가 내렸고요. 제가 출장을 가선 일주일 후에 제가 출장을 갔습니다. 출장을 갔는데 그 또 출장 가기 전날 그냥 출장 가기 전에 현장들을 뭐 어느 군데는 두 군데 어느 예.
아니, 지사님, 제가 그거 다 알고 있습니다. 네 차례 회의도 했고 이걸 아는데, 제가 지적을 하고 싶은 건 이거 이제 고통과 큰 재난이 오면 가장 중요한 건 이런 내용보다도 특히 지사님으로서 그 아픔에 얼마나 공감하고 얼마나 절박하게 느끼고 있고 그런 걸 이후에 대응을 할 때 이 비판하는 것이 정치적 공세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출장을 갔지만 이 출장을 왜 올 수밖에 없었고, 하지만 출장에 왔을 때도 도민 여러분 요런 문제가 있는 것에 대해서는 요렇게 요렇게 대응을 했고 그런 걸 하셨어야죠.
저는 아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요. 그런 부분들 이제 출장 가기 전에 이런 그 피해 복구나 아니면 특별 지원이나 이런 부분들을 수립해서 발표를 할 때 출장을 불가피하게 갈 수 없는 부분들, 또 마음이 무거운 그런 상태에서 가야 되는 그 이유, 이런 부분들을 이미 설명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의회에서 지금 우리 의원님께서 비판이 있었다고 그러는데 의회에서 비판이 있지 않고 어느 한 언론이 계속 줄기차게 떠들어대고 민주당의 그 대전시당하고 충남도당이 성명서를 내니까 그때서야 도의회가 그런 부분들 민주당 도의원들, 아니 제 얘기들 들어보세요.
자, 지사님.
아니 그러니까 민주당 도의원들이 아니
제가 답변 왜 너무 포괄적으로 답변을, 지사님 보십시오. 지사님도 의원도 많이 하시고 지사님도 하셨지만 언론과 야당에서 비판, 저희들도 마찬가지죠. 정치하면서 그건 당연히 그런 비판과 이런 것들이 어떻게 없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피해 복구라든가 이런 부분들 시스템을 행정부지사로 하여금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복구 계획을 만들어 놓고 갔다 오는데, 그리고 또 전쟁할 때에도 출장을 가야 될 일이 있으면 가야 되는 거예요.
지사님 가신 게 전쟁과 비유한 게 그게 지금 그 적당한 비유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 지금 그럼 이게 외유입니까? 이게 지금 외유 형식으로 비판을 하고
예? 전쟁 이상의 고통을 받고 계셨잖아요. 수많은 주민들이 그 고통에 빠졌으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럼 전쟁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도 정치적 공개, 민주당 공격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좀 더 대응을요.
민주당 공격 맞는데 예.
고통에 공감하고 오히려 부족한 게 내가 이런 게 있었더라는 걸 말씀하시는 게 그 재난에 대한 도지사님의 그 저는 바른 그런 식이라면요.
아니, 지역 고통을 도지사로서 그 고통을 못 느끼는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7월 달에 오송 참사 있었을 때요. 그때 뭐라고 했냐면 어차피 돌아가야 대통령은 할 일이 없다. 총리가 있고 뭐 알아서 대응 다 한다. 그리고 그 매뉴얼에 따라서 한다라고 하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아니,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은 저기 그 경기도 이천인가 화재 났을 때 먹방 찍는 건 또 뭡니까?
보십시오. 봐봐요.
에?
예?
아, 그렇게 얘기를, 그러니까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대응이요. 제가 질문 취지를 잘 파악하십시오, 지사님.
아니, 그렇게 접근하시면 안 되고요. 어?
그 고통이 있을 때요.
자, 자, 자.
민주당, 뭐 언론 이 관련해서 그 뭐 비판 언론에 대해서 정부 광고 집행 중단하셨잖아요.
자, 잠깐만요.
네, 했죠.
중단하셨죠? 비판하니까 그럼 중단시킵니까? 대응을 그렇게 하십니까?
비판을 하는 게 아니라 비판도 올바른 비판을 해야지. 그 당시에 제가 23일 날 출장을 갔는데요. 22일 날 제가 이런 발표들을 했습니다. 근데 21일 날 그 이틀 후에 제가 가는 부분을 문제 제기를 그 언론이 했어요. 그래서 당일날 제가 이 발표하는 기자회견 때 그러한 충분히 이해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 때문에 갈 수밖에 없다. 마음이 무겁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기사 하나를 써야 되는데 여기 출입기자가 쓰고, 그 다음에 대전에 출입기자가 쓰고, 그 다음에 서울에 저기 주재하는 출입기자가 그것도 대통령실의 대변인한테 그 물어봐가지고 답변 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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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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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사님.
네.
지사님도 국정감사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지금 목소리가요, 질의하는 의원들보다 옥타브가 한 두 옥타브가 더 높아요. 그리고 지사님 지금 이 국정감사는 감사하러 오신 의원님들이 주도적으로 진행하는 겁니다. 거기에 따른 답변을 하시면서 부족하면 저한테도 시간도 구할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답변을 질의를 하고 있는데 막 잘라버리고 개입해버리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위원장님 자료 요청 의사진행 발언 해도 되겠습니까?
네, 네. 모경정 의원님.
네, 충청남도 우리 김태흠 지사님 재임 시절에 언론사에 광고를 준 내역을 한번 쭉 받아야겠습니다. 그동안에 광고를 어떤 언론사에 줬고 어떤 언론사에 중단했는지 수주액은 얼마인지 전체 자료 요청 부탁드립니다.
자료 못 드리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지금 제가 국감을 받더라도 국가 위임사항이나 아니면은 국가의 사업을 대행하는 이런 부분들을 국회의원들이 국정감사 와서 비판하고 문제 제기를 하고 조사를 하는 거지.
예, 지사님. 자,
지금 저의 고유의 그런 저의 고유의 권한을
그만하세요. 발언 기회 안 줬잖아요. 제가 발언 기회를 안 줬는데 왜 발언을 해요? 해도 너무하지 않습니까, 지금? 아니, 자료 요청을 했으면 제가 진행을 할 건데 그렇게 오만한 자세로 국감을 받습니까?
위원장님.
즉 국가 혼내로만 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그럼 도의회가 뭐가 필요합니까? 도의회가.
위원장님, 위원장님, 위원장님.
아니요. 잠깐만요.
저 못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 국감을 하면서 제가 굉장히 합리적으로 했습니다. 지금 자료 요청을 했고 위원장한테 지금 자료 요청을 했으니 의사진행 발언했으니까 위원장이 발언할 기회예요. 도지사 그렇게 높습니까? 아, 해도 너무하잖아요. 잠시 회의를 정회를 하겠습니다.